십칠 번 행정조사 기본법상의 행정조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, 행정조사는 자료나 정보 수집활동이죠. 행정조사는 주어가 행정기관이야. 그 행정기관에는 법령, 조례 규칙에 따라 권한 있는 행정기관뿐만 아니라 권한 있는 기관으로부터 권한을 위임 또는 위탁받은 법인단체도 포함되는데 마지막 처리 잘해야 돼. 개인은 제한다 틀려. 개인도 포함이 된다. 공수탁사인들 행정조사 할 수가 있어. 그리고 여러분 이제 아르바이트생 고용가지고 조사할 수 있어 없어? 있지. 이 번 행정조사 기본법은 행정조사 실시를 위한 일반적인 일반법인데, 자, 기본적으로 강제조사는 법령에 근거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? 있어야 돼. 그래서 행정기관은 다른 법령 등에서 따로 조사를 할 수 있다라고 규정이 없어도 행정조사 기본법이 아니라 개별법에 근거가 있어야 돼. 개별법에. 행정조사 기본법을 근거로 조사할 수는 없어. 개별법에 근거가 있어야 되지. 삼 번 조사 대상자가 조사 대상자로 선정되면 기분 별로 안 좋아. 내가 왜 조사 대상자로 선정되는지 그 기준을 알고 싶어 할 수 있어 없어? 있어. 그래서 조사 대상 선정 기준에 관한 열람을 신청하게 되면 행정기관은 그 열람이 당해 행정조사 업무를 수행할 수 있을 정도로 조사활동에 지장을 초래한다는 이유, 이유로 열람을 거부할 수가 음. 그러니까 거기 만약에 그 기준 알려주면 조사활동에 지장 초래하면 열람 거부할 수 있단 말이야. 그런 경우 아니라면 열람 없다는 거. 맞는 말, 아니, 아니 틀린 말이죠. 사 번 조사는 정기조사 원칙이야. 근데 이제 위반 협의가 첩보가 들어온다든지 수시조사 가능해. 정기조사, 수시조사를 실시한 행정기관장은 자발적인 협조는 그거는 임의수사잖아. 임의조사. 임의조사는 법의 규정으로 할 수 있지. 임의조사가 아닌 한은 공동조사를 통해서 뭘 막아야 돼? 중복조사를 막아야 돼. 동일한 사안에 대해서 동일한 조사 대상자를 재조사하면 안 된다라고 돼 있는데, 음. 거기 정기조사나 수시조사를 실시한 행정기관장은 그게 거기 자발적인 협조가 아니라 자발적인 협조가 임의조사건 강제조사건 거기는 공통이야. 뭐라고? 공통, 공통.